네, 좋습니다. 후 하시고 손을 한번 툭툭 털어주세요. 어깨 한번 들썩들썩 하시고. 제가 호흡과 명상이라는 거는 동적 명상이 있고 정적 명상이 있어요.
예.
지금 하는 거는 동적 명상이에요. 그럼 명상이 뭔가? 뭔 것 같아요?
명상?
어, 명상, meditation.
생각. 생각? 생각. 생각.
생각, 나를 아는 거, 내 몸을 아는 거, 내 마음을 아는 거, 그리고 내 기운을 아는 거, 내가 호흡이 어떤지.
음.
그래서 명상을 할 거예요. 근데 동적 명상을 할 거예요. 자, 자, 기체조라는 거는 동적 명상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자리에 앉으시고요. 어디 올라가, 올라가라고.
무대 위. 예, 예. 다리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예.
자, 어깨 넓은 만큼 이제 서서 앉아 계시는데요. 자, 척추 바르게 하시고요. 어깨 한번 툭툭 털어보세요. 네, 어디에? 발바닥에 어깨의 힘이 발바닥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네, 보통 지금 현재 사람들은 어디를 많이 씁니까? 머리를 많이 써요.
서면 안 되나요? 서서 하면 안 될까요?
아, 쓰면 좋, 더 좋습니다.
서, 서서 하면 좋네요.
일어나십니까요? 예, 예, 좋습니다.
제자리 서서 아파요.
예, 일어나셔서 예, 어깨 넓은 만큼 벌리시고요. 고관절이라고 팬티라인을 고관절이라 하거든요. 예, 무릎 살짝 낮추고 발바닥 용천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게가 우리가 땅에서 기운을 받는 가장 주-, 중요한 혈자리가 있어요. 그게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자, 툭툭 어깨 힘 빼고, 자, 고관절 무릎 반동 주시고요. 발바닥 어디에 의식 가-, 가느냐 하면 용천에. 의식은 용천. 기운이 떠있지 말고 하체로 내려간다는 말입니다.
예.
자, 자, 천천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겨드랑이 뿌리 여시고요. 자, 긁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앞으로. 자, 심장의 활기를 손끝으로 뿌린다는 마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농구하듯이 손끝을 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숨 들어 마시고 배를 쭉 내밀으세요. 자, 내밀고 엄지발가락 움켜쥐시고 던집니다. 양손을 털썩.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단전의 힘, 배 힘, 털썩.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숨 들어 마시고 털썩. 자, 어깨 힘 빼시고 척추 꼬리뼈에서 허리 요추, 흉추, 경추까지 한 번 더 들썩. 예, 좋습니다. 좀 기운이, 그러니까 우리가 기운이라 하는데요. 기혈순환이라는 말입니다. 자, 기혈순환이 상체에서 하체로 내려가야 돼요.
네.
그래야 건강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어깨 한번. 자, 어깨 숨 들어 마시고 어깨 기알 걸린다는 마음. 입가에는 스마일. 예. 자, 발 뒤꿈치 드시고 모든 장기를 든다는 마음으로 끌어당기세요. 숨 들어 마시고 숨 멈추시고 단전까지 깊숙이. 하나, 둘, 셋. 한 번 더 됐어, 됐어. 예, 좋습니다. 어깨를 들었다. 뒤로 한번 펼쳐볼게요. 하나, 둘. 어깨 느껴지십니까?
네.
네. 네. 다섯. 반대로요. 뒤에 견갑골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한 번 더 들썩들썩. 자, 앞으로 나란히 중지를 뽑는다는 마음으로 쭉 뽑아요. 중지가 쭉 누군가 잡아당겨요. 천천히 겨드랑이까지 쭉 뽑아주세요. 가슴까지 크게 원을 그리고 숨 들어 마시고 후 내쉬고. 자, 한 번 더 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자, 척추 쭉 뽑아주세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후 내쉬고. 자, 한 번만 더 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겨드랑이까지 갈비뼈 사이사이까지 쭉 늘려서 크게 크게 돌려요. 후. 호흡이 되나요?
네.
네. 한 번 더 뒤로. 자, 배영하듯이. 자, 뽑아서 하나. 네, 숨 들어 마시고 의식은 어깨 후. 숨 들어 마시고. 예, 좋습니다. 네, 자기 몸이 느껴지십니까?
네.
네. 오른쪽 왼쪽이 다른 분도 있을 거고 네. 잘 안 되는 분도 있고 막 그래요. 아, 내 몸이 이런 상태구나. 그걸 아는 게 뭐라고요? 명상입니다. 아, 내 몸이 지금 이런 상태구나. 아, 내가 이렇구나. 이런 거 아는 거예요. 자, 어깨 한번 더. 자, 어깨. 자, 양손을 어깨, 어깨 오늘 많이 풀게요. 양손 어깨 가볍게 얹으시고 팔꿈치가 닿아야 돼요. 자, 숨 들어 마시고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후 내쉬면서 원을 그려. 하나. 갈비뼈까지 들어 올리시고 둘.
셋. 한 번만요. 넷, 다섯. 네, 좋습니다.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어깨 한 번 더 다시. 어깨 많이 풀렸습니까? 자, 이번에는 목을 풀게요.
네.
자, 고개를 한번 떨쳐보세요. 머리 무게 있으시죠? 자, 입을 활짝 벌리시고요.
네.
바보처럼 입을 벌려야 돼요. 아, 호흡이 나와야 돼. 그래서 자, 경추를 돌려요. 오른쪽으로 세 바퀴. 경추 마디마디를 느끼시면서 둘, 입으로 하, 셋, <laughs> 아, 하세요. 네. 경추 느껴지시나요?
네.
불편한 곳이 나타나죠? 예, 그게 호흡을 더 가져가셔서 후하 하세요. 자, 반대로 경추 꼬리, 경추 마디만 하, 입으로 하, 둘, 입으로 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예, 좌우로 한번 살랑살랑. 목이 어떠세요?
시원해.
뻣뻣하세요? 어, 시원하시죠?
시원해. 네.
네, 경추가 많이 틀어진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목이 너무 아프시기 때문에 어깨 다 아프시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상태로 이렇게 많이 돌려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깍지 끼시고요. 자, 엄지를 척 하시고 턱 밑에네요. 자, 가슴까지 턱을 하늘로 쭉 뽑아 올리세요. 가슴까지 쭉 끌어당깁니다. 입으로 하. 네, 바로 하시고 깍지 낀 손을 예, 뒤로 뒤통수로 가져가셔서 이렇게 지그시 눌려줍니다. 등을 둥글게 말고 고개를 가슴으로 넣어주세요. 네, 바로 하시고. 자, 왼손을 쭉 뽑아보세요. 예, 자, 오른손 왼쪽 귀에 가져갑니다. 자, 왼쪽 하늘 보시고 지그시 잡아당겨보세요. 왼쪽을 쭉 늘려주신다는 거예요. 손끝을 쭉 뽑아보세요. 후, 바로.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오른쪽으로 지그시 당겨주세요. 왼쪽 길게 늘어주시고. 예, 바로. 자, 뒤통수 뒤에 가져가셔서요. 자, 사, 사선으로 뒤로 사선으로 사십오 도 사선으로 지그시.
늘어지는 부위가 다르시죠? 후 내쉬고. 자, 손 바꿔서요. 자, 오른손 쭉 뽑아보세요. 자, 숨 들어 마시고 오른쪽 쭉 밀어보세요. 손끝을. 막혀있는 혈들이 풀어집니다. 그러면 호르몬이 생겨요. 네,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무슨 호르몬? 웃음 호르몬. 행복 호르몬이 생겨요. 예, 좋습니다. 자, 뒤통수에다 가져가시고 숨 들어 마시고 사십오 도로 쭉 늘려주세요. 네, 좋습니다. 바로 하시고 어깨 한번 털썩털썩. 자, 접시 돌리는 거 아세요?
예.
아시죠?
예.
예, 접시. 자, 오른손 오른다리 여시고 잠시 앞으로 조금 미셔서요. 왼손은 허리 뒤 심장으로 딱 가져가셔서 오른손 하면 육 대 관절이 풀려요. 손목, 팔꿈치, 어깨, 허리 다 풀리는 것이 이, 이 동작인데요. 이 동작 하면은 만병통치가 돼요. 자, 숨 들어 마시고요. 오른손에 접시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접시 떨어뜨리면 안 되지.
예, 떨어뜨리면 안 돼. <laughs> 자, 안으로 넣으세요. 숨 들어 마시고 안으로 넣어서 밑에 동그라미에서 뒤로 가시면서 손등 바라보시고 팔자 그리는 거예요. 하나, 둘. 그죠? 이게 좀 쉽지 않죠? 이게 좌뇌 우뇌를 활성화시키는 것도 되거든요.
네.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숨 들어 마시고 앞으로 놓으셔요. 무대 앞에서. 예, 앞으로 들어 마시고 뒤로 가시면서 심장 쪽을 쭉 내려주세요. 아이고 시원하다.
우와.
다시 한 번 더요. 숨 들어 마시고 시원하십니까?
예.
예, 아이고 시원하다 하세요.
우와.
아이고 시원하다. 다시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크게 아이고 시원하다. 예, 한 번만 더 할게요. 숨 들어 마시고 손등 바라보시고 어이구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네, 좋습니다. 이제 반대손 왼손은 좀 더 힘들어요. 왼손은 안 썼기 때문에 어, 놓으셔도 돼요, 어머니. 자, 안으로 집어넣으세요. 어우, 잘하십니다. 자, 바깥으로 크로스 하시고 뒤로 가시면서 크게 원을 그리고 어.
우와.
<laughs> 숨 들어 마시고 네, 아이고 시원하다.
우와.
숨 들어 마시고 아이고 시원하다. 좋습니까? 네. 왼쪽, 왼쪽은 위경락이에요. 위경락이 풀어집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숨 들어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예, 좋습니다. 이 동작은 집에 가서 많이 하세요. 어깨 자, 이번에 어머니 잘하시는데 쌍접시 돌리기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예, 쌍으로. 자, 접시가 있어요. 자, 숨 들어 마시고 고관절 낮추고 무릎 살짝 낮춰서 내려가요. 쌍으로 크로스. 자, 올라오면서 쭉 오면서 날개 치는 거예요. 숨 들어 마시고 어깨에서 가슴 여세요. 어이구 시원하다. 날개 치세요. 자유롭게. 셋. 어이구 시원하다.
접시 깨졌다.
접시 깨집니다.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섯. 어이구 시원하다 하시고 아주 천천히 내리세요. 자, 호흡과 손끝을 느끼시면서 아주 천천히 어깨 한번 들썩들썩. 안 쓰는 거 쓰시니까 힘드시셨나요? 자, 어깨 넓은 만큼 벌리시고요. 자, 고, 기마 자세라는 거예요. 말 타는 자세예요. 말 타는 자세. 기마 자세를 하시고 <laughs> 자, 양손은 팔꿈치가 어깨에서 안 내려와야 돼요. 어디를 푸냐면 가슴하고 이쪽 어깨 쪽을 푸는 거예요. 인맥 풀기라는 거거든요. 왜 인맥이 있고 동맥이 있어요. 인동맥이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기혈순환이 일어나. 근데 가슴이 많이 막혀 있어. 왜? 스트레스가 많아. 사는 게 스트레스야. 그래서 오늘 풀어서 내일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운동해서 내일 한, 안 하는 게 아니고 매일 해야 돼요. 가슴이 다 막혀 있어. 그래서 인맥 풀기는 자, 사, 정, 정면을 딱 바라보시고 상체만 돌려요. 팔꿈치만.
어우, 시원해.
정면 바라봐요. 어머니 손 돌아가지 말고 얼굴 돌아가지 말고 얼굴은 정면. 예. 자, 그 상태에서 어디요? 어깨만 돌려요. 팔꿈치만. 자, 그러면 어디가 느껴져요? 가슴이 느껴져요? 가슴이 풀리는 거야. 우리 가슴 만지면 아프잖아. 가슴만 손만 대도 아프거든요. <laughs> 남편이 <laughs> 아까 쭈쭈 만지는 건 괜찮은지 몰라도 그냥 스트레스 많이 쌓여서 예, 풀어지니까. 자, 정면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해주세요. 호흡 되죠. 운동됩니다. 어깨 한번 우리 박사님도 너덜너덜해지셨어요. 자, 어깨 한번 네. 자, 골반 위에 양손 올리시고요. 자, 골반, 골반 돌리기 섹시하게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쭉. 골반을 안, 앞, 앞으로 쭉 밀어서 오른쪽. 네, 오른 최대한. 네, 뒤로. 왼쪽. 자, 원을 그리시면서 크게 다섯 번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골반 돌려요. 됐어요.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좌우로 살랑살랑. 좌우로 살랑살랑. 자, 앞뒤로. 골반 느껴지십니까?
예.
골반과 고관절 느껴지시나요?
예.
예. 자.
어, 앞으로 이거 좋네요.
앞으로.
남자들이 잘하겠는데.
자, 좌우로 좌우로 살랑살랑. 자, 양손을 살짝 있잖아요. 배꼽 위에 살짝 올리시고요. 자, 배꼽 위에. 그 상태에서 아주 작게 돌려보세요.
아,
섹시. 요거 돌리기입니다. 요추 꼬리뼈 있죠?
네.
꼬리뼈 느껴지세요? 꼬리뼈. 선추라는 거 있고 꼬리뼈. 꼬리뼈를 돌리는 거예요.
아, 꼬리뼈.
꼬리뼈를 아주 작게.
꼬리뼈가.
어, 꼬리뼈 어디에요? 꼬리뼈 있잖아.
네.
꼬리뼈 느끼죠? 자, 꼬리뼈에서, 꼬리뼈에서 어디?
남자들은 많이 하면서 올라던데.
고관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추의 끝이 꼬리뼈예요.
예.
꼬리뼈를 돌리고 고관절을 돌리게요. 우리 왜 무슨 람바다 춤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이런 거 요, 여기서 막 추잖아요.
예.
막 여기서. 요 옥수 중요합니다. 여기를 풀어야 돼. 왜? 왜냐하면 요, 요 부분이 우리의 가장 생식기가 우리의 생명력하고 결부가 있습니다.
맞아.
그래서 호흡이 잘 되려면 여기가 잘 풀어져야 돼. 자, 그래서 자, 힘을 빼요. 자, 힘 빼고 상체에 힘 빼고 하체만. 그죠? 아, 어머니 잘하네. 자, 돌려봐요. 예, 호흡을 꼬리뼈에서 발끝으로. 머리 쓰면 안 돼요. 머리를 쓰면 딱 멈춰요. 머리 안 쓰고 그냥 몸만 쓰면 돼요. 그죠? 자, 반대로. 예, 반대로 섹시하게. 그렇죠. 잘 안 돌아갈 거예요, 처음에는. 자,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자, 돌려주시고. 자, 당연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주먹 빨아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씨구. 다 하는 거예요. 자, 나경이 해주세요.
자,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자, 자, 구령해주세요. 구령. 구령, 구령. 한 열 번 알려줘요. 나경이. 구령해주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얼씨구, 좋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그렇죠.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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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열, 아홉, 열, 얼씨구 좋다. 자, 어깨. 넷, 네, 다섯, 여섯, 아홉, 열, 얼씨구 좋다.
넷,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 볼게요. 삼십 번 할게요. 삼십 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입으로. 이게 장을 두드리는 이유는 장의 모든 세로토닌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몸이 아파하면 근원적인 거는 장입니다. 그래서 장을 어떻게 따뜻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두드리는 거예요. 자꾸 두드리고 만지면 이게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두드리고 해야 되는데 집에서 자주 두드리세요. 그러면 치매 예방에도 좋아요.
네.
장하고 뇌하고는 연결돼 있다. 그래서 계속 두드리시고요. 네. 자, 자 가슴도 한번 보세요. 숨을, 숨을 좀 해보신 것 같아. 어디서 <laughs> 하셨네 보니까. 자, 가슴을 여는데 가슴의 구멍, 우리 구멍 중에 가장 큰 구멍이 어딜까요? 입이에요. 입. 혀, 혈이라고 하거든요. 이 구멍이 가장 커요. 그래서 노래하면 스트레스 풀리잖아요. 웃으면 노래 풀리잖아요. 그래서 입으로 자, 목구멍이 다 보일 때 동안 입으로 하시면서 자, 십 초간 함성 지르겠습니다. 가슴 속에 있는 학위를 다 뽑아요. 자, 시작합니다. 아! 예, 자, 한번 한번 하자고요.
아기 많이 맺혔네.
네. 자, 박수 치시면서 열 번 박수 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썰어주시고, 이제 이번에 무릎 위에 살짝 살포시 따뜻한 손으로 문질러 주세요.
무릎아 사랑한다.
무릎아 사랑한다.
무릎아 사랑한다.
고마워. 네, 하고.
고마워.
자, 긁어주세요.
고생했다.
손끝으로 긁어주시고. 자, 양손을 무릎 위에 올리시고요. 자, 무릎 돌리기 합니다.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하고 무게중심을 옮기면서요. 자, 크게 어, 무릎에 이렇게 무게중심을 너무 싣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아프신 분들 말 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깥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무릎 한번 쓸어주고, 자, 오금 두드려주시고, 자, 허벅지, 안쪽 허벅지, 엉덩이. 자, 예쁜 엉덩이, 예쁜 내 엉덩이. 자, 신장. 자, 신장에서 허리에서 내려갈게요. 엉덩이로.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뒤꿈치. 뒤꿈치에서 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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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등 올라오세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벅지. 네. 자, 서해부. 바깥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복숭아뼈, 안쪽 복숭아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여덟, 아홉, 열. 어우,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예, 한번 서주시죠.
아이고, 시원해.
시원하십니까?
예.
네. 자, 그 자리에서요. 자, 자리에서 척추 바르게 세우시고 턱을 살짝 잡아당기시고, 자, 발바닥 용천을 지압한다는 마음으로 흔들어 보세요. 어깨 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자, 고관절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 자리에 뜁니다.
열.
아, 아, 잘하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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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나게, 예, 예, 더 신나게, 신나게. 예, 예, 좋습니다. 아, 자, 발바닥 느껴지시나요?
네.
예, 발바닥 따뜻해지셨나요?
네.
자, 양손 들고 자, 섹시하게 흔들어 주세요. 자, 섹시하게 척추 마디마디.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자, 한 번 더 섹시하게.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자, 엉덩이에서부터 쓸어주시고. 아, 시원하시죠?
아, 시원해.
어깨 한번 툭툭. 자, 머리 한번 툭툭. 입으로. 자, 머리에 생각이 많아요, 우리가. 자, 머리 한번 몇 개를 툭툭.
이렇게.
입으로.
예, 기역도 톡, 기역도 톡톡. 예, 머리 뒤통수. 예. 자, 풍지혈이라고 목 뒤에 내려오는 곳이 있어요. 입으로 하.
몇 번씩 다 하고 왔어.
자, 이마도 툭툭. 눈썹 옆도 툭툭. 눈썹도 툭툭. 그게 턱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태양혈이라는 곳이에요. 뇌 가스가 나가는 곳. 골치가 아플 때 <laughs> 머리가 두통 생길 때 여기 눌려주면 좋습니다. 손, 손을 못 댈 정도 아파요. 자, 눈밑 성읍혈이라고 위장 쪽이 좋습니다. 광대뼈 아래, 콧망울, 입도 주위, 입 주위, 잇몸이 좋아져요. 자, 이게 뭐죠? 이게 턱 주변, 턱. 대동맥 목 주변. 자, 쇄골 주변. 턱턱. 다시 가슴까지 후. 어깨도 한번 쓸어주시고, 어깨도 쓸어주시고, 가슴 다리 모아서 한 번 더 돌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예, 자, 다 순환이 일어났어요. 자, 가슴에 손 탁 올리시고 눈을 살짝 감아볼까요? 나의 가슴에서 느껴지는 나의 가슴을 느껴보세요. 손바닥으로 느껴지세요. 메, 메시지를 주십시오. 사랑한다. 누구누구야 사랑한다. 자기 이름 부르시면서 누구누구야 사랑한다.
야야 사랑한다.
고마워. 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자.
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자.
화이팅.
화이팅.
감사해.
감사해.
사랑합니다. 자, 드시고 한번 쓸어주세요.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